창세기 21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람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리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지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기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의 물을 채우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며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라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면 어찌 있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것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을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리고 2절 3절에 7가지 축복의 말씀을 주신 후에 25년 만에 이제 드디어 21장에 그 축복의 역사가 이제 드디어 시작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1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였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여기 단어가 반복되는 단어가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부르실 때는 그냥 아무렇게 부르시지 아니하시고 부르신 데는 반드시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래서 언약에 두 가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편무 언약이 있고 상방 언약이 있는데 이 계약을 말합니다. 이 언약을 다른 말로 계약이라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실 때는 언제나 이 상무계약, 그 다음 편무계약, 이 두 가지 맺으시는데 일반적으로 편무계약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셔가지고 세우셔가지고 약속을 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여기 21장에 나타난 1절, 2절, 3절 말씀은 편무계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주시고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 구속사적으로 언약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편무계약 같습니까? 아니면 상무계약 같습니까? 내가 하나님과 약속 맺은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저 어느 날 어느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가지고 구원받아서 지금 믿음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지금 편무계약. 이 편무계약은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뜻입니다. 그런데 상무계약, 상방계약은 반드시 서로 간의 약속을 맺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하셨듯이 아브라함과 맺은 그 횃불 언약이라고 있습니다. 횃불 언약은 반드시 상방 간에 계약을 맺어가지고 그 약속을 반드시 서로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횃불 언약, 상무계약은 피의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무계약을 하실 때는 반드시 피의 언약을 통해서 맺으시는데 이 피의 언약은 반드시 누구든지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 특별히 아브라함이 이 부르심 받아서 축복받은 것, 이건 다 편무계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부르셔서 그 약속을 이루고 가시는 뜻이에요. 그러면 오늘 이 말씀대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이루고 가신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를 부르실 때 편무계약을 부르셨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그 말씀을 하나님 방법대로 이루고 가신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 언제 이루시느냐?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이루고 가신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시간적인 개념은 크로노스 개념이 있고 카이로스 시간 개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모든 세상의 시간은 크로노스 시간적인 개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와 만약 속에서 이 성경에 나타난 것처럼 카이로스적인 시간 개념입니다. 그럼 이 카이로스 시간 개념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정한 시기가 되면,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고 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를 일방적으로 부르셨는데 이 부르신 사건 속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하나님 정하신 때에 이루어 가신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정하신 때가 언제냐?
언제일 것 같습니까? 이미 이루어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앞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이미 이루어진 것도 있고 앞으로 이루어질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은 과거 신앙도 있어야 되고 현재 신앙도 있어야 되고 미래 신앙도 갖고 있어야 돼요. 과거의 신앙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이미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모든 신앙의 말씀들입니다. 그 모든 신앙의 약속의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에벤에셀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부르시고 택하시고 세우시고 약속을 만들어 가실 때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택하시고 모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게 우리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그게 과거의 신앙은 그냥 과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과거의 신앙이 있기에 오늘 현재가 있고 현재가 있기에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거, 현재, 미래는 영원하신 하나님, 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의미가 약속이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이 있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인도하셨다면 과거를 끝나지 않고 현재도 인도하시고 미래도 인도하는 뜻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중요한, 아주 중요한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 만난 장면이 나타나는데 1절, 2절, 3절과 그 다음 마지막 33절 말씀 보시면, 여러분 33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면 단어가 나옵니다. 이 영원하신 하나님, 거기다 밑줄 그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은 과거에도 계셨고, 그리고 이 과거란 것은 25년 전에, 아니 30년 전에 만난 70세에 갈대 우르 지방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부르시고 난 다음에 그때 만난 하나님이, 그때는 과연 긴가민가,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바른가, 이 선택하시 옳은가. 그렇지만 하나님 부르심에 순종하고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75세 때에 창세기 12장에 7가지 축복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2장 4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따라갔다 그랬어요. 따라갔는데 25년 만에 이제 그 약속의 말씀을 성취받고 아들 이삭을 얻고, 그리고 그가 고백한 하나님의 단어는 뭐냐면 내가 만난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이 영원하신 하나님 뜻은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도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창세기 21장부터 이후부터 아브라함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21장 전까지는 때로는 말씀을 쫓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포기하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때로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런데 창세기 21장 이후부터는 아브라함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이 긴가민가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시는데 내가 늘 왔다 갔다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22장부터 시작해서 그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지금까지 수십 년간 신앙생활 하셨는데 아직도 내가 만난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아니고 나를 영원토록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시고 그리고 내가 꼭 필요할 때는 나타나지 않으신 하나님, 그래서 때로는 원망도 하고 불평하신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언제나 변치 아니하시고 시건치 아니하시고 한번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 끝까지 축복하시는 하나님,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도 기가 막힌 방법으로 하나님은 놀랍도록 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모든 것이 끝난 상황입니다. 99세 100세에 모든 것이 끝난 상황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가 90세. 이게 말씀 보면 경수가 끊어졌다는 말이 단어가 나옵니다. 그 뜻은 여인의 모습으로 통해서 모든 것이 다 끝난 상황입니다. 그것을 성경에 분명히 기록했어요. 그런데 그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년에, 명년에 내가 아들 이삭을 주겠다. 그런데 사라의 몸에 아브라함은 이미 끝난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100세에 90세에 그 약속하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럼 무슨 뜻이에요? 인간적으로 모든 게 다 끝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 보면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4장에 그렇게 기록되었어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하나님은 부활하신 하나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기록해 놨어요. 이 부활의 의미, 사실 여러분 창세기 21장이 이 말씀이 사실은 부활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다 끝난 상황인데, 다 포기한 상황인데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주셔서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셨는데, 그 하나님은 부활하신 하나님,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가 담겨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내가 믿는 하나님은 부활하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물론 제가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22장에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드리면서 그 유명한 고백의 말씀이 있죠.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늘 준비하시는 하나님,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의미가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 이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상황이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 하갈과 이스마엘의 사건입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이 드디어 이제 쫓겨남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약속의 씨가 아니기 때문에 쫓겨남을 당하는데, 그 쫓겨난 가운데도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그 하갈과 이스마엘의 울음소리를 듣고 통곡소리를 듣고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나 사라와 같이 특별한 사람, 구속사적인 인물만 하나님은 돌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버림받고 거부당하고 연약하고 누구도 돌보지 않는 그런 사람도 하나님은 돌보신다는 뜻이세요. 그래서 성경의 관점 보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 보면 하나님 언제나 관점이 구속사적으로 흘러가시지만 그 가운데도 하나님 언제나 연약한 자, 힘든 자, 그런 자를 언제나 하나님 관심 보시고 터치해 가시면서 구원해 가시면서 함께 역사해 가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비록 연약한 자리에 믿음이 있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그것을 보지 아니하시고 외모로 보시지 않고 언제나 울부짖고 간구하고 소망하고 찾아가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은 반드시 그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뜻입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언약의 씨가 아닙니다. 구속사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들으실 뿐만 아니라 한 민족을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참 이해하기 힘든 본문입니다만은 하나님은 그토록 그래도 하나님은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의 주제 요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 부르기만 하면, 찾기만 하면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것. 그래서 한쪽만 누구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여기 있는 말씀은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은 우리가 보면 해석은 좀 다릅니다. 구약은 율법적인 구속사적인 의미가 있지만 신약은 복음적인 의미가 해석이 있습니다. 이 복음적인 의미에서 누구나 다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구약은 한 민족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한 민족의 이야기 시작해서 신약에서는 모든 민족의 이야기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예수님이 이 땅의 모든 민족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러기에 모든 민족의 대상, 모든 사람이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 뜻은 누구든지 주님을 찾기만 하면, 누구든지 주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뜻이 무엇인가를 찾으셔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오늘 이 창세기 21장에 두 가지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속사적인 이 이삭의 모습과 그리고 비록 언약의 씨가 아니지만 이 하갈과 이스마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양면성을 다 갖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은 언제나 누구든지 찾기만 하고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신다는 사실. 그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 우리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그리고 오늘 우리 삶의 자리마다 그 모든 자리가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 응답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